2월 21일 오늘의 대장주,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일주일 동안 고생하셨어요. 자, 오늘 상한가 간 종목과 상한가 근접까지 간 종목 볼게요. 저희 상한가 간 종목은 LB인베스트먼트하고요. 원익홀딩스, 원익입니다. 상한가 근접까지 간 종목은 포스코 스틸리온, 이엔셀, 금양, KX, 브리지바이오 테라퓨틱스, TSI, 동국제강, S&T에너지, 원익 P&E 이렇게 나왔습니다. 상한가 간 LB인베스트먼트는 피투자 기업인 아테코의 호재로 인해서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21일 반도체 검사 장비 기업 아테코는 소캠 test handler 공급사로 선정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차세대 메모리 모듈인 소캠은 일반적으로 SoC와 고급 메모리 모듈이 결합된 기술이에요. 아테코는 전 세계 최초로 test handler 개발 공급사로 선정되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 같고요. 오늘은 원익 계열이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원익홀딩스의 자회사인 원익로보틱스가 글로벌 기업인 메타와 손잡고 개발 중인 로봇 핸드, 알레그로 핸드가 올해 하반기 개발을 완료한다고 밝혔습니다. 21일 로봇 업계에 따르면은 원익 로보틱스는 메타의 AI 연구소인 페어와 협력해 V4를 활용해 촉각 센서가 장착된 알레그로 핸드를 개발하고 있고요. 이 내용은 지난해 1월 메타 홈페이지와 블로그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프로그램 종목들 중에서 원익홀딩스와 원익은 상한가를 갔고요. 전기차와 ESS 시장 수요 급증으로 원익 P&E 주가도 오늘 많이 올랐고요. 원익 머티리얼즈도 상승했습니다. 오늘은 원익의 날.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고 우리 월요일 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서 또 수익 많이 내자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